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예, 지금 <clears throat> 예, 도로 다니다가 더덕을 한 뿌리 예, 발견을 했습니다. 싹대는 하나짜리인데 예, 조금 굵은데요. 예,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 산에는, 이 산에선 제가 더덕을 거의 발견을 못했었는데 크진 않네요. 네, 뭐 이 정도면 <clears throat> 쓸만한데요. 주위에 이제 씨들이 많이 아마 떨어져 있을 겁니다. 네, 산더덕입니다. 아, 향이, 향이 아주 끝내줍니다. 아주 토질이, 토질이 너무너무 좋아요. 부식질 토양들. 예. 오늘 저녁엔 막걸리입니다. 순도, 순도 같이 나물로 드시면 됩니다. 예, 더덕, 운 좋게 더덕 한 뿌리 했습니다. 신봤다. 예, 청산별곡이었습니다.